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드디어 영광스럽게도 제 유튜브 구독자 수가 천이 되었어요. 그동안 소소하게 기념 다꾸들을 하긴 했지만 뭔가 각 잡고 제대로 했다는 기분이 든 건 처음입니다. 천이란 숫자는 정말 특별해요. 나중에 일기를 쓸 때도 보실 수 있겠지만 사실 기쁨 반 걱정 반입니다. 꾸준히 하면서 큰 문제는 없지 않는 이상 평생에 걸쳐 언젠가는 볼 숫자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사실 숫자가 늘어날수록 부담감이 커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인기라는 그 단어에 대해 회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저일 경우 소규모로 복작복작 노는 게 재밌고 타인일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의 사람이었는데 나보다 더 물심양면으로 도와주고 좋아하는 사람이 늘어나면 식어요. 그래서 처음엔 엄청 좋아하다가도 인기가 많아진 상대를 보면 자연스레 멀어졌습니다. 이런 점이 나에게도 남에게도 안 좋다는 걸 깨달았기에 고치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하지만 그 노력이라는 건 행동을 바꿀 순 있어도 생각을 바꾸는 건 정말 힘듭니다. 이러한 제 생각으로 인해 그 인기라는 것이 불러오는 것들에 걱정이 많았어요. 저만의 컬러를 유지하면서 더 좋은 결과로 보답하고 싶다는 부담감입니다. 제 다꾸 취향은 보시다시피 태평양이에요. 하지만 주로 인물집을 안다는 저만의 취향 대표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제 영상에 색깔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 선을 넘어가지 않으면서 좀 더 좋은 퀄리티를 내고 싶다는 욕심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와 구체적인 계획이 생겨 실행에 옮기는 것은 힘들어요. 다소 걱정이 가득한 영상 초반이긴 하지만 물론 순수하게 정말 기쁜 건 맞습니다. 이런 축하할 날이기에 비싸고 아껴둘 제품들을 마음껏 쓸 수 있거든요. 특히나 유르페우스님이 선물해주신 금박마테는 너무 아껴서 이때만 써줬습니다. 때마침 크림피치님의 신상 이스도 도착했으니 꽃다발을 들고 있는 인물 느낌으로 했어요. 점점 머리 중반부터 끝이 갈색으로 돌아가고 있지만 일단 검정머리니 저와 비슷한 인물을 골랐습니다. 검정머리, 생머리, 앞머리 없음, 리본, 붉은색 위주, 꽃다발이 일치한 인물이에요. 해당 도안을 그려주신 김장미님께 너무 감사했습니다. 최근 애니나 게임 다꾸를 하다보니 싱크율이 높은 인물 찾기가 힘들다는 걸 알아요. 빨강이 대표색인 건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제 최애색이기 때문입니다.
원래 이런 축하 다꾸의 경우 해당 인물이나 날짜를 대표하는 다꾸를 하잖아요. 저를 대표하는 것이 제가 좋아하는 색을 표현하는 거라 생각해서 빨강 범벅으로 했습니다. 컬러는 이런 식으로 정했고 요새의 경우 화려한 걸 제일 좋아해서 화려를 강조했어요. 꽃이 화려의 끝이니 꽃 마테 중 홀로그램이 입혀져 영롱한 제품으로 골랐습니다. 동백꽃처럼 붉은 꽃도 있긴 했지만 홀로그램 테두리를 따라잡긴 힘들었어요. 그래서 분홍색이 섞이긴 했지만 이 꽃마테로 정했습니다. 컬러가 중요하긴 하지만 붉은색의 스펙트럼에 걸치는 건 모두 괜찮으니까요. 포인트로는 허전한 곳에 나비마테를 붙였습니다. 꽃이 있으면 향기가 나고 향기가 나면 나비가 꼬여들잖아요. 나비 포인트로 꽉 채워주는 인물 다꾸 쪽은 일 차 마무리됐습니다. 이 차 마무리는 다꾸를 다 한 뒤에 점검하면서 해줄게요. 글씨 쓸 공간은 양면 다꾸라는 것을 티내주기 위해 최대한 비슷한 포인트를 맞춥니다. 이미 프레임과 커튼이 동일하긴 하지만 소품이 비슷한 건 다른 얘기예요. 하지만 완전히 똑같이 가기보다 이번에 금박과 나비만 썼습니다. 나비가 쭉 이어져 단일로 쓰기 어려웠기에 이렇게 쭉 붙여했어요. 피이티 마테는 후백이 강해서 뒤에 간 금박이 안 보였기에 앞으로 빼내줬습니다. 글을 많이 쓸 거라 여기서 끝내주고 대신 알스와 수스는 화려한 걸 들고 왔어요. 고딕알스도 계속 쓰다 보니 어느새 빨강은 특정 알파벳을 다 써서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색이 비슷한 분홍색을 들고 왔어요. 숫자는 우선 프레임에 노란색을 따서 금박으로 붙였습니다. 고딕알스는 맞춰서 붙여주면 되는데 사실 일자로 붙이는 거 제일 못합니다. 최대한 잘 붙여보겠다고 붙였는데 좀 엉성하네요. 남은 오른쪽 공간에는 고민하다 오늘 날짜를 붙였습니다. 이제 보완해줄 차례예요. 일단 꾸미려고 들고 온 물품 중에 홀로그램 나비를 안 붙여서 들고 왔습니다. 위아래로 홀로그램이 있으니 중간에도 좀 넣어줄게요. 원래 구상에는 프레임이 차지하는 공간이 적어서 좀 더 넓게 표현이 가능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알스와 수스를 뒤편에 붙인 장미인스 위에 붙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워낙 협소해진 탓에 그냥 이렇게 화려한 채로 둘 거예요. 이제 일기를 쓰고 올게요. 원래는 쓰는 것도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까먹었습니다. 단정하게 적고 싶어서 뒤에 커팅 매트를 두고 자를 대가며 일자에 맞게 적었어요.
그리고 정리하려던 찰나 전에 잘라두고 남은 홀로그램 시트지가 보였습니다. 자투리라 아쉽게도 종이에 딱 맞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프레임을 제외하면 될 것 같았습니다. 프레임 부분을 제외하고 안쪽 부분에 센티미터를 잰 뒤 그 사이즈에 맞게 재단했어요. 그리고 그 안쪽에 시트지를 붙였습니다. 위쪽 약간을 포함해 인물 머리도 있으니 자투리를 들고 와 마저 붙였어요. 일단 먼저 길이와 인물이 가려지는지 확인한 뒤 올려봤습니다. 시트지가 그렇게 접착력이 강한 편은 아니라서 실수해도 다시 떼고 붙이면 돼요. 붙인 뒤 남은 부분은 잘라내버리고 인물만 끼워 넣으면 됩니다. 시트지만 잘라낸다는 생각으로 힘 조절을 하면 뒤쪽이 잘리지 않고 자를 수 있어요. 그럼 영롱한 페이지가 탄생합니다. 이제 펀칭해서 끼워줄게요. 다 꾸민 다이어리가 늘어나면 꽉 찰 즈음에 빼내 오피피에 놓고 새 속지로 넣긴 합니다. 그래도 끼워놓고 구경하는 재미가 있으니 끼워둘게요. 긴 시간을 함께 해주신 분도 오늘 처음 보는 분들도 모두 감사드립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기에 앞서 걱정이 정말 많았고 여전히 걱정이 함께하는 건 어쩔 수 없을 거예요. 그럼에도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있기에 여기까지 꾸준히 달려와 성장했습니다. 그동안도 앞으로도 함께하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